안녕하세요. 간호학과 취업TV 서효정 교수입니다. 오늘은 절대 호중구수 ANC라고 얘기하죠. Absolute Neutrophil Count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두 가지로 이야기하시면 됩니다. 이거의 원인과 그에 대한 간호에 대해서 말씀 주시면 됩니다. ANC를 보통 임상에서 체크한 이유는 뭔가요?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죠. 네. 면역 때문에, 자가 면역 때문에 체크를 많이 하게 되죠. 이 ANC가 떨어진다는 것은 면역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, 또 그에 대한 간호도 이 면역이 떨어진 사람에 맞게 간호를 하셔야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ANC의 원인은 자가 면역 장애나 이제 골수 기능 저하, 예를 들면 이제 백혈병 같은 거겠죠. 또 이제 암을 치료하시는 분들이 radiotherapy나 이제 chemotherapy를 하게 되면 이 ANC가 떨어집니다. 네. 또 그에 대한 간호는요, ANC가 떨어져서 면역이 떨어지니까 일단은 격리가 아니라 역격리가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역격리에 대한 처치들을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일단 손 씻기 기본적으로 들어와야 되고, 또 침습적인 처치들은 될 수 있으면 이제 좀 하지 않은 것들이 될 수 있으면 좀 적게 하는 편이 좋겠죠. 네, 그리고 조리된 음식들을 드시고 또 고탄수나 고비타민식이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 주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ANC, Absolute Neutrophil Count에 대해서 말씀드렸고, 그에 대한 원인과 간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